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는 보라 컬러입니다. 남색에 가까운 보라 컬러를 행운이 가득 들어오는 컬러로 다양하게 적용하시고요. 행운의 메시지는 아, 두 장이 다 귀인 카드입니다. 행운도 귀인, 조언의 메시지도 귀인. 지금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귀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귀인도 지금 내 옆에 계시고요. 또 귀인이 되려고 또 내 주위에 많은 분들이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주위 사람들을 내가 좀 더 이렇게 포용하고 현명하게 이렇게 안아주신다면 좋은 또 귀인의 흐름이 예, 더 많이 나에게 적용이 되실 겁니다. 행운도 귀인, 조언의 메시지도 귀인, 네, 사람을 좀 소중하게 생각하시라는 메시지고요. 오늘 이 귀인운의 흐름으로 어, 좋은 전환점이 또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뱀띠님부터 말띠님까지 보겠습니다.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님까지입니다. 오늘 뱀띠님들의 메시지, Eight of Wands, 예, 투쟁 뒤의 활동, 힘든 상황 뒤에 예, 나 혼자서 막 뭔가 고군분투 해오신 분들, 오늘은 좋은 친구 파트너가 생길 것 같습니다. 행운을 주는 내 친구가 지금 내 옆에 있거나 생긴다고 합니다. 용띠님들 여유를 즐기세요. 여왕카드. 음, 한 손에는 돈, 한 손에는 포도. 타로에서 포도는 풍요를 상징합니다. 예, 지금 내 주위에 풍요와 예, 금전적인 희망이 가득하죠. 그런데 지금 마음에서 어, 지금 답답한 거가 계실 수 있습니다. 무언가 해결해야 되는 거, 뭔가 답이 필요한 거. 예, 그래서 조, <clears throat> 조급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급할수록 마음을 좀 여유 있게 가지고 한 발짝 뒤로 좀 물러나서 시야를 보신다면 아마 이 금전과 어떤 풍요가 예, 나에게 올 거라는 거죠.
토끼띠님들 Page of Wands. 어, 오늘 좋은 생각, 예, 마음으로 어떠한 확신, 확언 하십시오. 그럼 분명히 지금 내가 확신하는 거, 확언하는 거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루어질 수 있는 확률이 많습니다. 무언가 잘 될 거야. 잘 되고 있어. 내가 생각하는 거 맞아. 어, 이러한 나에 대한 확신, 확언이 강하게 필요한 날인 것 같습니다. 범띠님들, 과거에 많이 나간 돈들에 대한 집착 오늘은 좀 훌훌 털어버리시고요. 어, 지금 내 옆에 미래 돈이 지금 들어올 겁니다. 예, 좋은 인연 들어올 거고 또 일에 어떤 좋은 흐름 다가올 겁니다. 과거에 계속 매여서 그 아직까지 거기에 내가, 어, 빠져나오지 못하고 계신 분들 <coughs> 그래서 이제는 좀 훌훌 털어버리시고요. 그래야, 음, 현실 앞으로, 예, 좋은 어떤 희망들이 나에게, 음, 또 어떤 그 전환점이 되어서 빨리 들어올 겁니다. 소띠님들, 음, 오늘 일에 있어 굉장히, 어, 의욕, 성취, 만족, 예, 흡족하고 나 자신도 나 지금 일 잘하고 있어. 또 주위에서도 인정받는 아주 일에 대한 흡족함이, 예, 있는 하루입니다. 쥐띠님들, 음, 귀인운이 들었습니다. 아까 행운과 음, 조언의 메시지에서도 다 귀인운이었습니다. 예, 오늘 쥐띠님들에게도 귀인운이 가득할 것 같습니다. 귀인운이 들어왔다는 건 그동안 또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또 나름대로 힘든 걸 많이 이겨나왔다는 거죠. 우리가 인덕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또 그 인덕의 흐름은 반대로 귀인운으로 해서 네, 돌아오니까요. 오늘 쥐띠님들 좋은 귀인운 흐름 잘 또 주위 사람들 포용하고 배려하고 안아주시면 더 좋은 귀인운의 흐름이 적용될 것 같습니다. 돼지띠님들 마법사 카드. 음, 나는 마법사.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는 뭐든 할 수 있어. 오늘 우리 돼지띠님들 하고자 하는 대로 한번, 한번 이렇게 행해 나가 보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준비를 그동안 많이 잘 해오신 분들 계시겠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떠한 그 새로운 출발점, 예, 진행하셔도, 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조금 아직은 아닌 것 같다 하면 잠시 또 멈추어 있는 것도 괜찮고요. 개띠님들, 음, 운명에 순응하다. 오늘 개띠님들 모든 것 순리대로 흘러가는 대로 그냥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로에서 운명은 내 편이고요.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흐름으로 이제 운명이 나를 이때서 이렇게 받들어 줄 겁니다. 지금까지 잘 열심히 달려오셨습니다. 오늘도 그 운명에 맡겨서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도록 전전긍긍 아둥바둥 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닭띠님들 Ace of Wands 카드입니다. 아, 에너지 오늘 막 올라오는, 음, 열정적인, 어, 그동안 약간 침체기였고, 어, 뭔가 다운이 되어 있었고, 어, 슬럼프에 빠져 있었다면 다시 이제 이 좋은 에너지가 막 올라와서 상승 효과로, 네, 그리고 어, 만나는 사람들, 예, 다 좋습니다. 음, 그동안 사람들에 대한 어떤 실망감, 배신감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만나도 되나? 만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떤 그런 고민하신 분들, 음, 괜찮습니다. 이제 보는 혜안이 생겨서 어, 닭띠님들께서 만나시는 분들, 아, 이 사람은 좋아, 이 사람은 아니야. 이러한 어떤 판단이 분명하게 서니까요. 예, 우리는 어차피 사람들 속에 또 섞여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 닭띠분들 만나시는 분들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 좋은 에너지를 같이 막 받아가니까요. 그리고 원숭이띠님들, 음, 과거에 누군가로 인한 상처, 마음의 아픔들, 예, 문득 또 생각이 나서 내 마음이 아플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고 했습니다. 아파하지 마시라는 거죠. 과거에 그 아팠던 마음들 생각이 날 수 있죠. 그렇지만 이제 이쯤에서는 후를 좀 털어버리는 거 좋죠. 그래야 현실에 또 미래 좋은 사람들이 내 옆에 또 있을 거고, 이제 누군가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너무 과거의 상처, 아픔들, 예, 되새기지 마시고요. 음, 떠나 보내십시오. 이제는. 네. 양띠님들 연애운이 들어왔습니다. 연애운의 좋은 흐름, 어, 어, 또 많은 사람들에게, 뭐 이성들에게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요. 음, 그런데 영상 보시는 양띠님들 별로 관심 없을 수도 있어요. 이성들에게. 그래서 관심이 있다면은 또 만나보신다면 또 좋은 사람 만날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고요. 부부님, 커플분들, 예, 이별 수 없습니다. 조금 뭐 티격태격 할 수는 있지만 어, 이별 수 없고 잘 또 이어져 나갈 거니까요. 이 어떤 힘든 지금 서로 관계가 소원하고 안 좋은 분들 상대 마음을 조금 배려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적인 부분에서는 어, 혹시라도 양띠님들 일적인 부분에서 또 직장, 뭐 일 선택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 딱, 어, 첫 번째 본고를 선택하지 마시고요. 한 두세 군데 이렇게 여러 군데를 좀 다양하게 어, 보신다면, 예를 들어 집을 뭐 구해야 되거나 직장을 어, 새로 옮기거나 했을 때 어, 한 두세 군데 이렇게 예, 보신다면 처음 거보다는 네, 그 다음 다음 거가 더 좋은 나와 인연이 될 수 있는 네, 그러한 또 어떤 어, 선택의 네, 지름길이 또 될 수가 있습니다. 말띠님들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어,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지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내가 왜 그랬지? 음, 과거에 같은 반복되는 어떤 예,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그거 아닌 거 알면서 어, 마음이 약해져서 어떤 감정에 동요되어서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좀 마음이 좀 독하고 냉정할 수 있도록 예, 하시는 거가 좋죠. 내가 지치는 상황은 타인으로 인해서가 아니라 내 스스로 내가 무언가 결정을 해서 내가 그거를 지칠 수 있다라는 거니까요. 마음을 좀 독하게 어떤 결정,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거에 있어서는 조금 더 신중하게 예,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늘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네, 또 늘 마음이 편안할 수 있도록 좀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그런 하루 보내시고요. 소망하시는 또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